우리가 누군가와 계약을 한다는 것은 그 계약을 하면 나에게는 어떤 유익이 있고 또 상대방에게는 어떤 유익이 있는지를 확인하게 됩니다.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 사이에 체결하게 될 계약으로 인해 서로에게 어떤 유익이 있게 되는가를 19장 5절과 6절에서 말씀하셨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셨죠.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나는 이 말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너는 이 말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할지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과 계약을 체결하게 되면 너희에게 어떤 유익이 있을 것이다. 너희는 제사장 나라가 될 것이고 거룩한 백성이 될 것이다. 이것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어지는 약속의 말씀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계약 당사자가 만나야 이제 계약이 될 거 아닙니까? 19장 16절에서 19절까지 이제 계약 당사자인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만나는 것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기록합니다. 셋째 날 아침에 우레와 번개와 빽빽한 구름이 산 위에 있고 나팔 소리가 크게 들리니 진중에 있는 모든 백성이 다 떨더라. 모세가 하나님을 맞으려고 백성을 거느리고 진에서 나오매 그들이 산 기슭에 서 있는데 시내산에 연기가 자욱하니 여호와께서 불 가운데서 거기 강림하심이라. 그 연기가 옹기가마 연기같이 떠오르고 온 산이 크게 진동하며 나팔 소리가 점점 커질 때에 모세가 말한즉 하나님이 음성으로 대답하시더라. 이것이 하나님과 백성이 만나는 장면이었습니다. 이제 그 다음은 어떤 계약을 체결할 것인가에 대한 계약의 내용입니다. 어제까지 보았던 내용들이 이 계약 언약, 하나님과 백성들과의 그 계약의 내용들이었습니다. 모세가 하나님께로부터 들은 그 많은 내용을 다 기억하고 오늘 3절에 보시면 이 모든 내용을 백성에게 전달합니다. 그러나 그때 백성들이 한 소리로 응답하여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모든 것을 우리가 준행하리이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백성들의 동의를 어짜 모세가 이제 본격적으로 언약 체결식을 준비하는데요. 먼저 5절에 보시면 소를 잡아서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게 합니다. 6절에 보시면 소를 잡을 때 받아둔 피를 반은 양푼에 닦고 반은 제단에 뿌리게 됩니다. 오늘 7절과 8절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언약서를 가져다가 백성에게 낭독하여 듣게 하니 그들이 이르되 여호와의 모든 말씀을 우리가 준행하리이다. 모세가 그 피를 가지고 백성에게 뿌리며 이르되 이는 여호와께서 이 모든 말씀에 대하여 너희와 세우신 언약의 피니라. 아멘. 피를 뿌린다는 것은 그 언약을 지키지 못할 경우에는 생명으로서 자신의 목숨으로서 대가를 치르겠다는 의미입니다.
이스라엘이 번제와 화목제를 드렸다는 것은 이스라엘 편에서 이 계약이 성사되었음을 알려드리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제단에 불을 피워서 번제를 드리고 화목제를 드리는 것은 이스라엘 편에서 이 계약이 성사되었습니다 라고 하는 것을 하나님께 알려드리는 것입니다. 그 번제와 화목제를 하나님께서 받아주셨다는 것은 하나님도 이제 이 계약이 성사되었음을 백성들에게 알려주는 것이죠. 계약을 체결한 후 하나님께서 근사한 피로연을 여십니다. 9절에 보시면요, 모세와 아론과 나답과 아비후와 이스라엘 장로 70인을 이 피로연에 하나님께서 초청해 주셨습니다. 우리 10절과 11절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보니 그 발 아래에는 청옥을 편 듯하고 하늘같이 청명하더라. 하나님이 이스라엘 자손들의 존귀한 자들에게 손을 대지 아니하셨고 그들은 하나님을 뵙고 먹고 마셨더라. 아멘. 하나님 앞에 초청된 자들이 하늘을 보니까 하늘이 청옥을 편 듯하고요, 청명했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죠. 분명 19장 24절에서는요, 19장 24절에 보시면 모세와 아론만 올라가고 제사장들은 오지 말라 말씀하셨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얼굴을 본 자는 죽이셨기 때문에 행여라도 백성의 제사장들도 하나님의 얼굴을 보고 죽을까 하여 모세와 아론만 부르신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여기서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자손의 존귀한 자들, 즉 나답과 아비후를 비롯한 70명의 제사장을 말씀하시는 것인데요. 하나님이 그들에게 손을 대지 아니하셨다라고 말씀하죠. 곧 죽이시지 아니하셨다는 것입니다. 죽이신 것이 아니라 거기서 함께 먹고 마시고 함께 거기서 먹고 마셨다라고 말씀하죠. 번제는 모두 다 태워드렸으니까 번제는 먹을 것이 없고요. 화목제의 일부를 남겨서 하나님이 베푸신 연회의 음식으로 사용하셨던 것입니다. 이것이 인간과 하나님의 평화의 상태, 샬롬의 상태를 말하는 것입니다. 지금 이 땅에 살고 있는 저와 여러분의 상태, 이 땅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성도의 상태를 에베소서 5장 5절은요, 이렇게 말씀합니다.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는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다. 허물로 죽었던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다. 바로 이것이 하나님과 화목된 상태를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손을 대지 아니하고 그 백성의 거룩한 자들, 장로들을 살리신 것이 지금 이 시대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성도들을 살리신 것을 바로 이렇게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어떤 권한이 주어졌는가? 히브리서 4장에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요.
14절부터 16절까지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큰 대제사장이 계시니 승천하신 이 곧 하나님의 아들 예수라. 우리가 믿는 도리를 굳게 잡을지어다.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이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하나님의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수 있는 것, 이것이 곧 샬롬의 축복인 것이죠. 이것이 곧 이스라엘 백성들, 이스라엘의 장로들, 거룩한 자들이 누렸던 바로 그 샬롬의 축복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샬롬의 축복을 마음껏 누리시기를 축복합니다. 이 샬롬의 축복을 누리기 위해서 신랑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날마다 맞아들이시고, 그리고 우리는 정결한 신부가 되어서 날마다 우리를 점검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 모든 언약식이 끝이 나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율법과 계명을 돌판에 새겨주겠다고 오늘 12절에 말씀하십니다. 13절에 보시면요, 모세와 여호수아는 시내산 꼭대기로 올라가고 14절 아론과 훌과 장로들은 하나님께 제사를 올렸던 그 자리에서 기다리라고 말씀합니다. 15절에 모세가 산에 오르자 여호와의 구름이 산을 가립니다. 16절은 구름이 엿새 동안 산을 가렸고 일곱째 날에 구름 가운데서 하나님이 모세를 부르십니다. 17절 이 모든 광경을 올려다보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눈에는 맹렬한 불과 같이 보였다라고 말씀합니다. 18절에 보시면 이렇게 모세는 40일간을 그 구름 속에 있었습니다. 저와 여러분에게도요, 각자의 자리가 있습니다. 각자의 자리. 모세는 구름 속이라, 모세의 자리는 구름 속 여호와 앞이라고 하면 여호수아는 그 모세의 가장 측근에서 모세를 돕는 역할을 하는 것이죠. 아론과 훌과 장로는 백성을 지키는 자리입니다. 모세가 높이 올라갔으니까 모세가 높고 아론과 훌과 백성은 중간쯤이니 중간쯤이고 또 백성들은 산 아래에 있으니까 백성이 가장 낮다, 그런 것이 아닙니다. 우리 각자에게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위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 각자의 위치, 각자의 사명에 충실하면 그것이 곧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자리이며 그것이 곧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는 것입니다. 모세의 자리를 탐내지 마십시오. 아론과 훌과 장로들의 자리를 탐낼 필요가 없습니다. 비록 가장 아래 백성들의 자리라 할지라도 거기서 충실하게 맡겨진 사명을 감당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가끔 보면 좀 은혜 받았다 하면 그냥 신학한다고 이게 신학교를 가고요. 조금 내가 좀 하나님을 알만하면 그냥 좀 더 높이 올라가고, 마치 장로나 권사님이나 장로가 가장 하나님과 가까이 있는 것처럼 그렇게 착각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목사가 가장 하나님과 가까이 있다. 그렇게 말할 수 없습니다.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그건 전혀 다른 것입니다. 우리는 그냥 직분에 따라서 직분이 좀 다른 거지, 하나님을 섬기기 위한 어떤 직분들이 다른 거지, 하나님께 가까이 있는 거하고는 아무런 상관이 없습니다. 아무런 상관이 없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시라도 모세가 좋아 보여서 산으로 산으로 올라가려 하지 마십시오. 그럴 필요 없습니다. 혹시 아론과 훌과 장로들의 자리가 좋아 보여서 어떻게 내가 한번 중턱까지라도 올라가 볼까? 응? 이게 가끔 보면 이렇게 한국 교회 보면요, 이렇게 언제 제일 많이 시험을 받냐면 이게 피택할 때, 권사 피택, 장로 피택, 이때 제일 많이 시험을 들어요. 마치 내가 장로가 돼야 되고 권사가 돼야 하나님께 좀 더 가까이 가는데, 하나님의 교회에서 더 귀한 일을 하는데 내가 여기서 떨어졌으니까 나는 뭔가 막 이러면서 시험, 여러분 그럴 필요 하나도 없습니다. 오히려 더 권사 피택을 받고 장로 피택을 받고 더 교만해져서요, 하나님과 더 멀어진 사람이 부지기수예요. 차라리 안 받으면 못할 뻔했어요. 얼마나 안타깝습니까, 그것이. 그것이 아무런 차이가 없다는 것이에요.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내가 있는 그 자리가 더 중요하다는 것이에요. 행여라도 내가 있는 이 자리는 하찮게 여기면서 대충대충 하고 있지 않는지 우리 자신을 돌아봐야 합니다. 지금 내가 있는 이 자리가 사실은 가장 중요한 자리이죠. 여기서 하나님을 충실하게 예배할 수 있어야 됩니다. 지금 있는 이곳은 하찮게 여기면서 더 좋은 곳에 가면 내가 더 잘 예배할 것이다 생각되어진다면 사실은 그것은 하나님과 핀트가 맞지 않는 것입니다. 내가 지금 있는 이 자리에서 충실히 해야죠. 이 지하에서 이 개척교회 하면서 이 개척교회를 충실히 하는 것이, 그것이 무엇보다 중요한 것이에요. 여기 있으면서 개척교회 요 자리에 있으면서, 내가 저 근처에 제일 큰 교회가 어디죠? 내가 저 신안교회에 가서 신안교회 담임 목사로 내가 가면 내가 목회를 잘 할 수 있, 그런 착각하면 안 된다니까요. 그건 정말 착각이에요. 그건 그렇게 할 수가 없고, 하나님이 그렇게 하지도 않고 하나님이 그걸 원치도 않으셔요. 하나님이 지금 이 자리에 있을 때 여기서 충실해야지, 뭐 그런 꿈도 꾸면 안 되는 거예요. 그거는요. 그건 하나님이 하실 일이에요. 하나님이 하실 일.
내가 상황이 조금 더 좋아지면, 내가 여건이 조금 더 좋아지면, 내 형편이 조금 더 좋아지면 그때 내가 이렇게 하고 저렇게 하나님 앞에 헌신하고 예배해야지. 아니요. 그것이 아니라 지금 있는 그 자리에서 최선으로 하나님을 섬기고 예배하는 것이, 그것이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던 이 모든 언약의 말씀과 그리고 백성이 지켜야 될 계약 사항을 설명하시고 최종 계약을 오늘 체결하십니다. 백성은 번제와 화목제를 올려드리고 그 피로써 하나님 백성은 사인을 하는 것이고요. 하나님도 번제와 화목제를 받으시면서 피의 도장을 찍어주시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도 날마다 이 하나님과의 언약, 하나님과의 진리의, 하나님의 그 진리의 말씀에 충실히 거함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언약 백성임을 날마다 나의 삶을 통해서 증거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